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작은 QT로 하루를 시작합시다. 어제까지 이사야 66장 끝까지 우리가 마무리를 했어요. 물론 1장부터 40장까지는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다시 QT로 나누겠지만 어찌되었든 이사야서를 끝낸 느낌이 들어서 전도사님이 굉장히 뿌듯한데요. 오늘은 시편 63편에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 하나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주를 간절하게 찾습니다. 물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곳, 메마르고 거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목마르게 찾습니다. 온몸으로 주를 애타게 찾아 헤맵니다. 내가 주를 성소에서 뵈었습니다. 그곳에서 주의 능력과 영광을 보았습니다. 주의 사랑이 내 목숨보다도 좋기에 내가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내가 손을 들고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기에 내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노래합니다. 내가 주께 가까이 다가가니 주께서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오늘 시편 63편의 이 찬송이 전도사님 마음에 정말 깊은 은혜를 주는 것 같아요. 다윗의 시로 이해가 되고요. 다윗이 좋을 때 불렀던 게 아니라 어려운 시절에 불렀던 노래 같아요. 앞에 있는 구절부터 한번 다시 살펴볼까요? 오 하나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주를 간절하게 찾습니다. 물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곳, 메마르고 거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목마르게 찾습니다. 온몸으로 주를 애타게 찾아 헤맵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말했듯이 다윗이 어려웠을 때 찬송한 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다윗은 주를 목마르게 찾는다. 아무리 아무리 둘러보고 찾아도 슈퍼도 없고 옹달샘도 없고 마실 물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곳, 그런 사막과 같은 곳에서 주를 애타게 찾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 마실 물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만큼 영혼이 갈급하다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이 그립다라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와주셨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느꼈을 때, 그때가 너무나 그립습니다. 그래서 내 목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이런 뜻이겠죠. 다윗의 심정을 조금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다윗은 지금 그만큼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는 것 같아요. 이어지는 구절도 한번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내가 주를 성소에서 뵈었습니다. 그곳에서 주의 능력과 영광을 보았습니다. 주의 사랑이 내 목숨보다도 좋기에 내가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내가 손을 들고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겠습니다. 아멘. 다윗이 다시 한번 고백하죠. 성소에서 뵈었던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 능력과 영광을 보았으니 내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이겠죠. 주님의 사랑이 내 목숨보다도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살아 숨쉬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얼마나 이 가슴이 벅차오르는 찬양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뜨겁게 느껴져요, 여러분. 다윗이 지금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지만, 코너에 몰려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정말로 뜨겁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손을 들고 기도하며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라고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말했듯이 다윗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때 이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머리를 쓰고 노력을 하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도움을 구하고 이것이 아니라 다윗은 오직 하나님께 손을 들고 기도하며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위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저를 여기까지 인도했습니다. 이렇게 신앙으로 고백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죠. 얼마나 위대한 신앙입니까? 얼마나 본받을 만한 신앙입니까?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어렵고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끈을 놓지 말고 기도의 끈을 놓지 말고 날마다 믿음으로 주님께 사랑과 신앙의 고백을 하는 저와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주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기에 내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노래합니다. 내가 주께 가까이 다가가니 주께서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아멘. 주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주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시의 고백이고 시의 구절이고 찬송의 고백입니까? 전도사님도 이 구절을 기도할 때 많이 인용해요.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주님 찬양하겠습니다. 마치 다윗처럼요. 이런 식으로 고백하면서 기도를 많이 하거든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시편을 읽어보면서 다윗 또는 다른 화자의 이 감정을 잘 느끼면서 그 신앙을 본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도하실 때 이렇게 시편의 구절들을 잘 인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치 다윗에게 주셨던 사랑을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도 사랑을 넘치게 부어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빠져나갈 탈출구나 어떤 다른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이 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십니다 라고 다윗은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인데 어떻게 돌파할 수 있습니까? 이런 기도도 필요하지만 정말 어려울 때 목이 바짝바짝 말라가고 내 영혼이 정말로 갈급한 그 상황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고 가까운 관계가 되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의 오른손으로 붙드셔서 어려운 가운데 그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탈출구를 열어주실 주님이라는 것을 다윗은 깨닫고 있었더라는 거죠. 마치 홍해를 갈랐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기적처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 그러한 기적과 같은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간증하고 찬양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이런 뜻과 같다라는 이야기죠. 네, 오늘 시편의 이 이야기 어떤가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힘든 상황 가운데 있나요? 오늘 시편을 잘 묵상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죠. 기도손, 기도눈. 주님 그렇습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빠져나갈 방법을 찾기보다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저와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 찬양하며 하나님 사랑 소망하며 하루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과 새 능력 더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놓여 있을 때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노래하고 찬송했던 다윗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 더해 주시고 은혜 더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새 힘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함께 나눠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내일도 시편으로 다시 시편 작은 QT로 다시 만나도록 하죠. 내일 만납시다. 안녕.